까망이를 위해서 스크래처 하우스를 선물했답니다. 아, 정말 저거 만드느라 너무 힘들었어요. 제가 진짜 곰손이라서 아무것도 못 만드는데 물론 약간 좀 허접합니다. 이게 사진에서 봤을 때는 엄청 견고해 보였는데 막상 제가 만들고 보니 너무 허접해 보입니다. 그래도 이거 만들어주자마자 우리 까망이가, 아이고, 이거 만들어주자마자 까망아! 우리 까망이가 좋아하면서 들어갔답니다. 까망아, 까망아, 왜 이렇게 까망이가 일장이 되더니 난폭해진 거야 도대체? 응? 까망아, 다시 순한 까망이로 좀 돌아와주면 안 될까? 아, 까망아, 자, 엄마가 이거, 이거, 이것도, 이것도 부시럭부시럭한 거 갖고 놀라고 이것도 사고. 어휴, 정말 우리 까망이가 왜 저렇게 행복이를 못살게 굴고 그런 걸까요? 까망아, 자, 엄마가 주는 집 들어가봐. 저기. 자, 저기 캣닙도 뿌렸어. 저기 들어가봐. 자, 들어가봐. 아이고, 아이고. 제발 부셔지지 않고 잘 까망이의, 까망이의 놀이터가 되기를. 까망아, 들어가봐. 들어가봐. 까망아, 들어가 보라고. 아, 까망아, 까망아. 한솔이가 밖에서 울고 있습니다. 까망아, 행복이랑 사이좋게 좀 지내봐. 무슨 일장이 그렇게 싸나운 거야. 자, 까망아, 여기 좀 집 좀 들어가봐. 응? 여기 집 좀 들어가봐. 내가 만든 거란 말이야. 자, 까망아, 여기 좀 들어가봐. 여기, 여기 좀 들어가. 어, 거기 좀 들어가봐. 거기 좀. 슈, 그래, 그래. 들어가 보세요. 까망아, 어때? 엄마가 너를 위해서 만들었어. 야, 좀 들어가 있지? <laughs> 까망아, 내가 너를 위해서 저런 걸 다 만들었다. 저거 진짜. 전 진짜 만들기를 싫어하거든요. 만들기를 안 친한데. 하, 까망아, 음, 음, 제발 평화롭게 살자 좀. 음, 평화롭게 살자고. 왜 넓은 집에 왔는데 왜 싸우는 거야. 으이구, 어이구, 우리 까망.